자, 월스트리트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12월 15일자 월스트리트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준비한 소식은 메타버스 노리는 나이키 소식입니다. 나이키가 NTFKT라는 회사를 인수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 원래 세 개였던 회사에서 한 개 번개 모양이 추가됐죠. 나이키가 Virtual Shoes Company NRTK, FKT, 이름도 어렵습니다. 라는 회사를 인수했다는 소식입니다. 뭘 위해서요? 바로 메타버스를 위해서요. 자, 그러면 RTFKT는 어떤 회사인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패션 스타트업 기업이고 2020년 창업을 했으니까 아직 창업한 지 채 2년도 안 된 회사입니다. 자, NFT 기술을 활용한 가상운동화를 판매해서 지난번에 이 사람이 유명한 그 창작가라고 합니다. 10대라고 하고요. 이 사람과 협업을 해서 운동화, NFT 운동화 3종을 621컬레를 7분 만에 완판했다고 해요. 이때 판 것만 310만 달러라는데 이게 실제로 지금 이런 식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NFT 기술이 적용돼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희소성이 있고 좀 차별화가 되는, 나만 가질 수 있는 그런 거라는 건데, 그게 지금 보시면 21,400불, 14,000불 이렇게 팔리고 있어요. resell이 되고 있는 건데 이 정도로 비싸게 지금 팔리고 있습니다. 자, 요 회사에서도 자기들이 저기 나이키에 팔렸다라는 거를 이야기를 했는데 잠깐 볼까요? 여기에 내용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요게 그 회사인데 이렇게 가상현실에서 이렇게 쓸 수 있는 신발을 하고도 있고, 실제로도 이게 NFT 기술 적용돼서 팔리기도 하는 거죠. 지금 자기들이 나이키에 조인이 됐다라는 걸 이 회사 공식 트위터에서도 이렇게 공개를 하고 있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이런 회사이고 되게 신생기업인데 이런 요즘 기술에서는 가장 힙한, 요즘 표현 힙한 기업이라고 할 수 있죠. NFT 기술이 무엇이냐면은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라고 해서 그런 작품, 디지털 작품에다가 칩 같은 걸 심는 겁니다. 그런 암호화폐 기술을 이용해서요. 그래서 이 디지털 제품들은 카피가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원조가 이거다. 그거를 하나의 특정성을 이제 부여받는 기술을 NFT 기술을 쓰는 거죠. 오른쪽 밑에 지금 있는 이 그림이 블록체인 기업 라바랩스라는 데서 제작한 그림인데, 요 그림 이름이 크립토펑크 9997이라는 겁니다. 근데 요 제품이 홍콩에서 경매에 붙여졌는데 51억 6천만 원에 낙찰이 됐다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NFT 기술이 적용돼 있는 그런 작품인 건데, 이만큼 요즘에 핫한 게 NFT 기술이거든요. 사실 뭐 일각에서는 사기다, 뭐 이게 뭐라고 여기에 돈이 이렇게 많이 붙냐라고도 하는데, 실제로 계속 판매가 되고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것이니까 이 뭐 아예 없다고 말할 수는 없겠죠. 자, 그럼 나이키가 왜 RTFKT를 인수했을까요? 그걸 한번 봐야 되는데, 결국에 이 기술이 메타버스 기술로 간다는 겁니다. 이게 최근에 기술 기업들이 다들 NFT에 끼어들고 메타버스에 뛰어들고 있거든요. NFT 기술도 기술이지만 결국에는 이 메타버스 시장에서 나이키가 이를 좀 이끌어 나가겠다, 이런 거를 좀 보여주는 의지를 보여줬다는 거죠. 다만 인수 금액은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인수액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가치를 인정했는 걸 봤을 때 나이키가 굉장히 빠르게 메타버스 시장으로 나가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이키는 최근에 메타버스 관련 특허를 7개나 출원을 했다고 해요. 그만큼 열심히 지금 하고 있고, 요 밑에 보시면 여기 다음 내용에서 하는데 자, 메타버스에 사활 거는 기업들이 요즘 많습니다. 메타버스 대표주로 로블록스 이런 데가 주가가 급등하고 있죠. 올해 주가가 많이 급등했고, BTS 같은 엔터업계에서도 메타버스를 활용해서 캐릭터들을 이제 온라인이나 메타버스 세상에 올리고 있고요. 뭐 메타버스는 요즘에 투자자 여러분이라면 다들 잘 아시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페이스북은 사명을 페이스북에서 메타로 변경할 정도로 메타버스에 진짜 사활을 걸고 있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이게 로블록스 주식인데요. 올해 보시면 잘 오르고 있죠. 뭐 최근에 조금 흔들리는 거는 장의 흔들림 때문인 것이고, 이처럼 메타버스 시장이 계속 확대되다 보니까 나이키 역시 스니커즈 세계 1위 기업으로서 이거를 한번 도전해 가겠다, 이런 거에 의지로 보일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는 도지코인 뉴스입니다. 도지코인으로 테슬라 차를 살 수 있다라는 뉴스인데요. 자, 오늘 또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관련해서 또 이야기를 해서 난리가 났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가 도지코인으로 결제를 할 수 있다라는 언급을 한 것이죠. 역시 일론 머스크 하면 트위터고 트위터 하면은 또 암호화폐 논란, 이게 항상 일론 머스크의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는 건데, 자, 요게 일론 머스크 트위터에 올라온 내용입니다. 테슬라가 일부 제품을 도지코인으로 살 수 있게 할 것, 지켜봐, 이렇게 어떻게 가는지 봐봐 라고 지금 한 거죠. 자, 전기차 외에도 뭐 아동용 전기 바이크나 의류, 액세서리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급등한 도지코인, 오늘 이 일론 머스크의 발언 덕분에 25%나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난리가 났죠. 뭐 테슬라 주가는 조금 빠졌는데 엄청나게 큰 영향을 받진 않았습니다. 하여튼 도지코인이 엄청 올라버린 거예요. 테슬라에 결제를 할 수 있다니까.
근데 사실은 머스크 이 발언은 좀 예의주시해야 됩니다. 암호화폐를 가지고 노는 게 사실 머스크거든요. 이제 도지코인보다 비트코인이 낫다면서 일론 머스크가 말을 했었는데 비트코인은 거래량이 좀 적고 거래 수수료가 너무 많다 뭐 이렇게 발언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는 지난 5월에 SNL에 나와서 도지코인은 사기야라고 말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도지코인이 그때 40% 떨어졌었거든요. 그만큼 지금 머스크에 대해서는 좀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과거 비트코인을 이제 테슬라 결제에 쓸 것이다 라고도 말했다가 며칠 만에 그걸 못하겠다라고 또 말을 바꾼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도지코인을 이번에도 어떻게 할 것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올해 타임지 선정 인물, 올해 인물로 올해는 앨런 머스크가 뽑혔다고 합니다. 앨런 머스크가 올해 인물로 뽑혔는데 과연 이게 적합한가에 대한 논란은 현재 있습니다. 이게 어떤 타 기사인데 어디 기사에서는 그는 그것을 받을 자격이 없다라는 비판 기사도 나왔고요. 여기 재미있는 이제 미국의 밈들인데 제프 베조스 아마존 창업자가 이때 타임지의 올해 인물로 선정된 직후 주가가 쭉 빠졌었죠. 근데 요번에도 테슬라 주가가 사실 1000불이 넘어가면서 최고점을 찍은 이 순간에 떨어질 것 같다라는 우려가 섞인 목소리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죠. 자, 세 번째 들려드릴 소식은 FOMC 결과를 앞두고 흔들린 기술주 이야기입니다. 오늘 주가들이 전반적으로 많이 빠졌습니다. 연이틀 조정이 이루어진 셈인데 다우 30은 오늘 0.3% 빠져서요. 35,544.18을 기록했습니다. 자, S&P 500 역시 오늘 0.75% 빠져서 4,634.09를 기록했죠. 나스닥이 하락폭이 가장 컸습니다. 나스닥은 오늘 1.14% 빠져서 15,237.64를 기록했습니다. 가장 많이 빠졌죠. 특히 기술주들이 오늘 많이 부진했습니다. FOMC 결과를 앞두고 시장에서 기술주를 중심으로 불안감이 좀 크게 엿보이는 상황이었습니다. 애플도 빠졌고요. ASML이라든지 쇼피파이 등 기술주들이 주로 많이 빠졌습니다. 줌도 1.42% 빠졌고요. 뭐 엔비디아랑 AMD 같은 반도체주는 조금 선전했는데 대부분의 기술주들은 빠졌습니다. 특히 오늘 많이 빠진 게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오늘 3.26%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이게 거의 20년 이후로 거의 최대폭으로 떨어진 이후 것이라고 합니다. 오늘 빠진 돈만 800억 달러가 빠졌다고 해요. 엄청 많이 빠졌죠. 시가총액이 800억 달러가 증발해 버렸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특별히 많이 떨어진 이유가 지금 분석 중인데 시장에서도 정확하게 나오지 않고 있는데 오늘 인플레이션 결과라든지 여러 발표 수치들이 일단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계속 크게 나오고 있는 게 지금 발표되고 있죠. 자, 역대 최고가를 계속 갱신하던 애플도 연이틀 조정 중입니다. 지금 최고점을 찍은 이후로 지금 이틀째 연속으로 주가가 빠지면서 오늘 또 0.8% 빠졌습니다. 이제 애플 시총이 이제 3조 달러를 앞두고 있는데 이게 참 쉽지가 않아 보이네요.
자, 오늘 장이 많이 안 좋았던 배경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꺾이지 않는 인플레이션 공포 때문입니다. 오늘 장 개장 전에 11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공개됐는데 9.6% 상승을 했어요. 역대 최고치입니다. 그리고 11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지난주 발표됐는데 6.8% 급등했죠. 이거는 39년 만에 최대치입니다. 이처럼 지금 인플레이션 상황이 소비자 물가들이 굉장히 높게 지금 기록이 되고 있거든요. 이렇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지금 인플레이션을 어떻게 막을 것이냐, 이거에 대한 공포가 지금 굉장히 커진 상황입니다. 결국에는 이 상황을 FOMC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 거냐, 이게 이제 최대 관심사죠. 결국 FOMC에 쏠린 눈이 다 그것인데, 테이퍼링 종료를 앞당길 것이고 인플레이션 대응 방침을 발표하고 금리 인상 시기당 횟수 등이 결국에는 여기에서 결정이 될 거기 때문에 내년도 시장 전망의 대부분이 여기서 나올 것이라는 걸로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방송에서는 아마 FOMC와 관련된 주요한 내용을 좀 다뤄봐야 될 것 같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나 의문점이 있으면 댓글 또는 이메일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